총각 진수는 돈을 모았다. 1년 동안 아껴 모았다. 기생집에 갔다. 진수가 기생집 어미 보고 말했다.
신입이 왔다던데요.
기생집 어미가 웃었다.
오늘 첫 손님이네요. 특별히 싸게 해드릴게요.
진수는 기뻤다. 방으로 안내받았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문이 열렸다. 신입 기생이 들어왔다. 20살쯤 되어 보였다. 얼굴이 아름다웠다.
처음 뵙겠습니다.
기생이 인사했다. 진수는 얼떨떨했다.
저도 처음입니다.
기생이 옆에 앉았다. 향기가 났다.
편하게 계세요.
기생이 술을 따랐다. 진수는 술을 받았다. 손이 떨렸다. 기생이 웃었다.
긴장하셨나 봐요.
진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기생이 노래를 불렀다. 목소리가 아름다웠다. 진수는 넋을 잃었다. 한 시간이 지났다. 기생이 가까이 왔다.
오늘은요.
진수는 숨을 참았다.
특별 서비스예요.
진수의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기생이 활짝 웃으며 말했다.
제 친오빠를 소개해 드릴게요.
문이 벌컥 열렸다. 근육질 남자가 들어왔다.
안녕하십니까?
덩치가 산만했다. 얼굴에 흉터가 있었다.
저희 친오빠가 친구가 없어서요.
기생이 웃었다. 총각님이 첫 친구예요. 오빠가 진수를 꽉 안았다. 진수는 놀라서 도망을 쳤다.